짜잔! 이강준의 씹어먹는 일본어. 네, 씹어먹는 일본어 패턴편. 오늘은요, 뭐뭐 하기 전에 표현인 마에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서른세 개의 문장을 준비했거든요. 서른세 문장으로 일본어 패턴을 완벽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더 효율적으로 일본어를 공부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어, 패턴 공략집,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추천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시간이 없는 분들은요, 이 배속으로 빠르게 들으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일본어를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만 끝까지 시청해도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을 수 있도록 씹어먹는 일본어는 연습, 점검, 테스트 이렇게 세 단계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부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텍스트로도 확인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쪼록 일본어를 공부하는 여러분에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마 하지마리마스! 구독과 좋아요. <laughs> 연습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밥 먹기 전에,
ご飯を食べる前に、ご飯を食べる前に。
약 먹기 전에,
薬を飲む前に、薬を飲む前に。
놀기 전에,
遊ぶ前に、遊ぶ前に。
공부하기 전에,
勉強をする前に、勉強する前に。
결혼하기 전에,
結婚する前に、結婚する前に。
태어나기 전에,
生まれる前に、生まれる前に。
싸우기 전에,
戦う前に、戦う前に。
화내기 전에,
怒る前に、怒る前に。
피곤해지기 전에,
疲れる前に、疲れる前に。
말하기 전에,
話す前に、話す前に。
아침이 되기 전에,
朝になる前に、朝になる前に。
전화하기 전에,
電話する前に、電話する前に。
술 마시기 전에,
酒を飲む前に、酒を飲む前に。
사귀기 전에,
付き合う前に、付き合う前に。
팔기 전에,
売る前に、売る前に。
사기 전에,
買う前に、買う前に。
결정하기 전에,
決める前に、決める前に。
선택하기 전에,
選択する前に、選択する前に。
읽기 전에,
読む前に、読む前に。
회의하기 전에,
会議の前に、会議の前に。
입기 전에,
着る前に、着る前に。
일어나기 전에,
起きる前に、起きる前に。
받기 전에,
もらう前に、もらう前に。
주기 전에,
あげる前に、あげる前に。
되기 전에,
なる前に、なる前に。
막히기 전에,
詰まる前に、詰まる前に。
만나기 전에,
会う前に、会う前に。
보기 전에,
見る前に、見る前に。
사진 찍기 전에,
写真を撮る前に、写真を撮る前に。
들어가기 전에,
入る前に、入る前に。
나오기 전에,
出る前に、出る前に。
죽기 전에,
死ぬ前に、死ぬ前に。
가기 전에.
行く前に、行く前に。
배운 내용을 점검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밥 먹기 전에,
ご飯を食べる前に、ご飯を食べる前に。
약 먹기 전에,
薬を飲む前に、薬を飲む前に。
놀기 전에,
遊ぶ前に、遊ぶ前に。
공부하기 전에,
勉強をする前に、勉強する前に。
결혼하기 전에,
結婚する前に、結婚する前に。
태어나기 전에,
生まれる前に、生まれる前に。
싸우기 전에,
戦う前に、戦う前に。
화내기 전에,
怒る前に、怒る前に。
피곤해지기 전에,
疲れる前に、疲れる前に。
말하기 전에,
話す前に、話す前に。
아침이 되기 전에,
朝になる前に、朝になる前に。
전화하기 전에,
電話する前に、電話する前に。
술 마시기 전에,
酒を飲む前に、酒を飲む前に。
사귀기 전에,
付き合う前に、付き合う前に。
팔기 전에,
売る前に、売る前に。
사기 전에,
買う前に、買う前に。
결정하기 전에,
決める前に、決める前に。
선택하기 전에,
選択する前に、選択する前に。
읽기 전에,
読む前に、読む前に。
회의하기 전에,
会議の前に、会議の前に。
입기 전에,
着る前に、着る前に。
일어나기 전에,
起きる前に、起きる前に。
받기 전에,
もらう前に、もらう前に。
주기 전에,
あげる前に、あげる前に。
되기 전에,
なる前に、なる前に。
막히기 전에,
詰まる前に、詰まる前に。
만나기 전에,
会う前に、会う前に。
보기 전에,
見る前に、見る前に。
사진 찍기 전에,
写真を撮る前に、写真を撮る前に。
들어가기 전에,
入る前に、入る前に。
나오기 전에,
出る前に、出る前に。
죽기 전에,
死ぬ前に、死ぬ前に。
가기 전에.
行く前に、行く前に。
실전 테스트. 구독과 좋아요. <laughs> 밥 먹기 전에, 약 먹기 전에, 놀기 전에, 공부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태어나기 전에, 싸우기 전에, 화내기 전에, 피곤해지기 전에, 말하기 전에, 아침이 되기 전에, 전화하기 전에, 술 마시기 전에, 사귀기 전에, 팔기 전에, 사기 전에, 결정하기 전에, 선택하기 전에, 읽기 전에, 회의하기 전에, 입기 전에, 일어나기 전에, 받기 전에, 주기 전에, 되기 전에, 막히기 전에, 만나기 전에, 보기 전에, 사진 찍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나오기 전에, 죽기 전에, 가기 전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틀린 부분들은 다시 한번 반복 연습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